안녕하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서 화병이 났던 5년 전의 지난날도 이제는 추억이 되어버렸네요. 얘기 들으면 아무도 믿지 못할 기상천외한 일이 제게 일어났었답니다. 정말 네이트 판에서나 듣고 봤던 일이었는데 저에게도 닥치니 현실이 되더군요. 일단 저희 시어머니 사정부터 이야기하자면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야겠네요. 저희 시어머니는 결혼을 아주 일찍 하셨어요. 가난한 집 5남매 중 장녀로 태어나셔서 중학교도 졸업 못하시고 바로 공장 취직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19살 되자마자 선을 보셨고 그렇게 만나 결혼하게 되신 분이 바로 저희 시아버지세요. 아버님이랑은 나이 차이가 9살이고요. 아버님 댁은 당시 땅 부자였고 시외가는 엄청 가난해서 어머님이 거의 팔려가다시피 한 결혼이었다고 해요. 아버님은 키가 160cm도 안 되세요. 엄청 작으시고 솔직히 외모도 많이 딸리십니다. 어머님이 키가 크고 예쁘세요. 그래서 이세 생각해서 시할머님께서 어머님과 결혼하라고 푸시하셨다고 했고요. 아버님 나이 당시 30이 다 돼가도록 연애 한번 제대로 못 해보신 상태에서 선을 보고 어머님을 만나 결혼하신 거예요. 결혼하는 조건으로 가난한 어머님 친정에다가 전셋집 하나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어머님 나이 고작 20살에 제 남편을 낳으셨고 그 이듬해 바로 아가씨까지 낳으셨어요. 그런데 아버님 댁이 크게 사기를 당해 갖고 있던 부동산을 다 처분하셔야 했고 한순간에 시부모님 댁도 팔고 전세로 이사 가셔야 했대요. 그렇게 결혼하고 5년도 안 되어 시가가 완전히 경제적으로 기울어진 거죠. 아버님도 솔직히 집에서 물려받은 돈 아니고서야 변변찮은 직장도 없어 외모도 딸려 돈을 거의 못 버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일을 나가셔야만 했고요. 그런 상황에서 연년생 키우니 너무 힘드셨는지 아버님은 더 이상 아이를 낳지 말자고 하셨답니다. 그래서 자식들 다 키우고 난 이후에도 어머님 나이가 참 젊으세요. 누가 보면 제 남편의 사촌 누나 정도 되는 줄 알아요. 반면 저희 부모님은 그냥 딱 평범한 결혼 적령기에 결혼한 분들이시죠. 상견례 할 당시 양가 부모님들 나이가 저희 부모님과 시아버지는 50대, 어머님만 혼자 40대 후반이셨습니다.
다른 시어머니들보다 확연히 어리신 분이긴 했지만 그게 후에 제 결혼 생활에 있어서 크게 영향을 주는 일인 줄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요. 가뜩이나 시댁 사정도 별로 좋은 편도 아니고 노후 준비도 잘 되어 있는 친정에 비해 아버님 어머님은 모아둔 돈도 별로 없으셨습니다. 시댁이 돈이 없어 남편이랑 결혼할 때 많이 망설인 건 사실이었지만 그래도 남편의 성실함과 사랑 하나 보고 결혼했네요. 시아버님은 워낙 과묵하시고 저희에게 참견이 없으시지만 어머님은 다르셨어요. 푼숙기가 있다고 해야 하나? 제 웨딩드레스 보고는 본인도 입고 싶다며 눈물 지으시더라고요. 좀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어머님은 같은 여자인 제가 본인 마음을 들어줘야 한다며 붙잡고 본인이 젊었을 적 얼마나 고생하며 살았는지 털어놓으셨어요. 당시 결혼 앞둔 순진한 예비 며느리였기에 어머님 말씀 다 고개 끄덕여가며 들어드렸더니 되게 피곤해지더라고요. 결혼 전에는 장남인 제 남편에게 연락도 거의 안 하며 살았다고 하던데 결혼하고 며느리 생기니 어머님이 갑자기 친한 척하며 저에게 연락하시더라고요. 남편 말로는 어머님은 원래 자식들한테 헌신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젊다는 이유로 매일같이 밖에 놀러다니며 본인 외모 치장하는 재미로 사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도 장남인 저희에게 쿨하게 대해주실 줄 알았습니다. 저희가 집 구할 때도 1원 한 푼 보태주지 않으셨고 결혼 준비부터 혼수, 예물 예단 같은 것에 일절 간섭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냥 너희끼리 잘 살으라 한마디 하셨고요. 남편도 학창시절부터 스스로 도시락 싸고 다녔고 엄마 케어받으며 자란 기억 거의 없다고 했기에 그냥 그런 어머님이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게 웬걸? 시어머니의 뻔뻔함은 신혼 때부터 본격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결혼하자마자 성형수술을 해야 한다며 대뜸 돈을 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원래 자식들은 결혼하면 부모에게 효도해야 한다며 며느리인 저도 예외는 아니라고 하셨죠. 어린 나이에 시집와 일하랴 자식들 키우랴 내가 얼마나 고생하며 살았는데 이제부터라도 내 인생 제대로 살고 싶구나. 주름 없애는 시술을 좀 받아보려고 하는데 선입금 1,000만 원을 해달래. 좀 도와줘라.
다짜고짜 저희더러 1,000만 원을 달라고 하시는 어머님께 제가 당황해서 어르신들 상대로 사기를 치는 병원이 많으니 제가 좀 알아봐 드리겠다고 했더니 본인을 세상 물정 모르는 노인 취급했다며 화를 엄청 내셨어요. 알고 보니 시술은 핑계였고 어머님 용돈이 필요해서 저희에게 거짓말 하신 것 같더라고요. 남편도 본인 어머니와 크게 유대감을 쌓으며 산 아들은 아니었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의 시어머니 행동에 많이 당황해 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이게 웬 봉변인지. 시모는 본인이 자식한테 돈 좀 빌려달라고 한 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냐면서 저희를 꾸짖어야 한다고 한밤중에 택시 타고 저희 신혼집에 쳐들어오기도 하셨습니다. 저더러 사과하라고 삿대질 하시더군요. 너 내가 어리다고 우스워? 내가 나이는 적어도 엄연히 네 시어머니야. 네 친정에서 그리하라 가르치든? 그 말에 저도 얼굴이 새빨개질 정도로 화가 나서 어머님, 진짜 너무하세요. 저희 돈도 뭣도 없이 결혼한 거 아시잖아요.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저희에게 다짜고짜 1,000만 원 내놓으라 하시면 당연히 당황스럽죠. 라고 대들었더니 시어머니가 좀 놀라시더라고요. 저는 원래 굉장히 조용조용하고 순종적인 스타일이거든요. 어머님도 아마 저를 만만히 보고 그렇게 과격하게 행동하신 듯한데 제가 기 하나 안 죽고 더 소리를 치니 어머님이 눈이 휘둥그레 하시더라고요. 저는 거실에서 우두커니 서 있는 시어머니를 본체만치하며 다음날 출근에 지장 생기니 먼저 들어가 자겠다고 하고 침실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상대하게 만들었어요. 어머님이 거실에서 울고불고 난리더라고요. 이어폰 끼고 못 들은 채 그냥 잤습니다. 다음날 아침 거실 나와보니 어머님은 새벽에 이미 나가고 없으시더라고요. 그날 남편이랑 이혼 한 해 만에 엄청 싸웠습니다. 남편 잘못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저도 너무 속상해서 정말 이혼하고 싶었거든요. 어머님이 정말 보통 아닌 것 같았어요. 남편도 뭔가 잘못되긴 한참 잘못되었다고 느낀 건지 그 주 주말에 시댁 가서 시모랑 한판하고 왔나 보더군요. 그날 이후로 시모에게서 전화도 문자도 없어서 해결되었다 느꼈습니다. 그 몇 주 후에 하필 추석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시댁에 가야 했는데 어머님도 그냥 입이 대빨 나와 계신 것 말고는 별 다른 말은 없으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몇 달 뒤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평소에 회식 말고는 술을 입에 잘 대지 않는 남편이 퇴근하고 돌아와 깡소주를 연달아 마시더라고요. 걱정스러운 얼굴로 남편에게 왜 그러냐고 물으니 남편이 엄마가 임신했대. 그런데 낳아서 키우고 싶다나 봐. 라고 하더군요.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어머님이 임신을 하셨다고? 나이가 50 넘지 않으셨어? 말도 안 돼. 폐경이 된 줄 알았는데 아니셨나 봐. 일단 이번 주에 병원에 간다 하시더라고. 저는 이 말을 탁 짚었습니다. 남편이랑만 잘 먹고 잘 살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결혼 생활이었는데 시어머니가 이리 큰 벽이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결혼하자마자 돈 빌려달라 한밤중에 신혼집 찾아와 울고 불고 삿대질. 이제는 시어머니의 임신이라니요. 그게 결혼한 지 반년도 채 되지 않은 사이 일어난 일입니다. 너무 황당했어요. 친정에 이야기하니 친정 부모님도 기가 차다며 말씀도 제대로 못 이으시더라고요. 남편은 그날 이후로 어머님과 아버님하고 전화통화를 오래 했었는데 끊을 때마다 신경질을 내며 줄담배를 피우더라고요. 알고 보니 어머님이 애 낳아서 키우겠다는 의지를 굳건하게 내비친 듯 하더라고요. 아버님은 그런 어머님을 설득 못 하셨고요. 그래서 그 주 아가씨네랑 같이 시댁에 가서 가족 회의를 했습니다. 어머님 얼굴 정말 보기 싫었지만 어쩔 수 없이 저도 가야 했어요. 시댁 도착하기 전 어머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받았더니 세아가 나 키위가 먹고 싶네. 초록색 말고 노란 골드 키위로 사와. 물렁한 걸로. 알겠지? 집 앞 마트에 물렁한 거 없으면 10분 거리에 큰 마트 있다. 거기 가서 사오너라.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남편에게 어머님이 키위 사오시래. 그것도 물렁한 걸로. 없으면 돌아다니면서까지 구해오라 하시네. 난 도저히 못 사가겠어. 당신이 알아서 구해오든지 마음대로 해. 라고 하니 남편이 한숨을 쉬며 이 말을 짚더군요. 그대로 빈손으로 시댁에 가니 어머님이 저희가 아무것도 사오지 않은 걸 보고는 눈물을 글썽이며 네 동생 품고 있는 이 엄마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 내가 키위 먹고 싶다고 했어 안 했어?
라고 소리 지르며 울부짖으시더라고요. 저는 일단 어머님더러 앉아보라 하고 말씀부터 나누자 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어요. 어머님 이 나이에 아이 낳아 키우면 자식들만 고생이니 현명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다고요. 저희도 가족 계획이 있어 내년 안으로 아이를 임신할 생각인데 이렇게 되면 족보 꼬이고 복잡하지 않겠냐 하니 어머님이 아무리 그래도 어엿한 생명인데 지운에 만회하는 게 너무하다 하시더군요. 그리고는 눈물을 훔치며 애 더 낳고 싶었는데 집이 망해서 더 못 낳은 거야. 니들이 뭘 알아? 나도 둘만 낳고 끝내고 싶지 않았다고. 이렇게 늦은 나이에 임신이 된 것도 다 뜻이 있어서라고 생각한다. 난 무조건 낳는다. 그렇게들 알아라. 라고 하시더군요. 아버님은 뒷목 잡으며 할 말 없다 하시고요. 그런 아버님도 저는 진짜 답답했습니다. 남편이랑 아가씨가 목에 핏대까지 세우며 당장 병원 가라고 난리였지만 어머님은 굳건했어요. 세아가, 이것도 운명인데 우리 애기를 너희들 자식처럼 생각하고 키워주는 건 어떻겠니? 그 말에 저도 모르게 악소리가 났어요. 어머님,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씀이세요. 저희 아직 임신도 안 한 신혼부부예요. 어머님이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는 제 시조카도 아닌 시동생이 되는 건데 제가 시동생 기저귀 갈고 학교 보내며 살라는 말씀이세요? 그 말에 시어머니가 웃으며 남도 아닌데 뭘 그러니? 그리고 어차피 우리 씨잖아. 네 남편 동생이면 너랑 가족인데. 라고 하시더군요. 남편과 아가씨도 경악해서는 어머님 보고 노망난 거 아니면 말실수한 거 빨리 며느리한테 사과하라고 성화였어요. 태어난 건 어머님 혼자였죠. 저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남편이 뒤에서 붙잡았지만 저는 이런 집이랑 더 이상 얽히고 싶지 않다며 마음에 안 들면 이혼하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 모습 보고 어머님이 배를 붙잡으며 며느리가 너무 되바라졌다며 흐느끼시더군요. 어이가 없어서 그대로 친정에 찾아가 엄마 붙잡고 엉엉 울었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비상이었죠. 딸 시집 보낸 시가가 돈도 없고 뭣도 없는 건 알았지만 이 정도로 무개념 무대뽀일 줄은 모르셨으니까요. 엄마는 제 신랑한테 전화해서 난리를 치고 친정 아빠도 머리 싸매고 들어 누우셨네요. 그날만 생각하면 아직도 죄송스러울 정도예요. 아무튼 저는 친정에 가 있었고 남편은 저한테 미안하다, 돌아와라 애걸복걸 빌었지만 저는 이혼 아니면 시댁이랑 연 끊는 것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본인도 엄마한테 질리고 질린다며 앞으로 시댁 갈 일 없을 테니 연 끊고 사는 조건으로 저희 둘이 알아서 잘 살자고 하더군요. 그 소식 알게 된 시어머니가 난리를 치셨죠. 어떻게 본인이 임신했다는 이유로 시댁과 연을 끊을 수가 있냐며 저더러 해도 해도 너무한다고 울고 불고 뒤집어졌어요. 너무 심한 스트레스를 갑자기 많이 받은 탓이었을까요? 한밤중 배가 너무 아파 쓰러져 응급실에 갔더니 급성 위궤양에 장까지 꼬여 있었습니다. 게다가 평생 알아본 적도 없는 편두통까지 생겨 며칠 내내 구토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모든 게 시어머니 때문 같았고 건강 체질이던 제가 한순간에 골골거리자 친정에서 이럴 거면 차라리 이혼하라고 나서셨어요. 남편이 기겁하며 제 친정에 찾아가 무릎 꿇고 빌었지만 제 친정 아버지가 단호하게 시어머니 문제 해결할 자신 없으면 이혼하고 딸 다시 돌려보내라고 하셨지요. 양가 일가 친척들까지 모두 알게 되어 난리도 아니었어요. 저희 아파트 주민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날 정도면 말 다 했지요. 어머님은 오기가 생겼는지 더 아기 낳아 키우겠다고 난리를 치셨습니다. 결국 저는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이런 집안이라면 남편만 보고 살아도 분명 고난과 역경이 닥칠 거라는 판단이 생기더군요. 시어머니 자리가 보통이 아닌데 어떻게 평화로운 결혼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친정에서도 애 들어서기 전에 빨리 결정하고 빠져나와야 한다고 하셨어요. 이런 결말을 예상하고 한 결혼이 아니었는데 부모님께 너무 죄송했습니다. 저는 신중한 고민 끝에 결국 이혼을 했어요. 남편이 울고불고 뒤집어질 듯 저를 붙잡았고 시누이까지 제 직장에 찾아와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냐 빌었지만 단호히 이혼했습니다. 소송까지 갈 뻔했는데 다행히 합의로 끝났지요. 솔직히 마음은 너무 아팠어요. 남편의 잘못이 아닌데 이혼을 하는 게 정말 맞는 일인지 스스로에게 끊임없는 질문을 했고 죄책감이 엄청났습니다. 어머님, 아니 전 시모는 임신 6달까지 꽉 채웠지만 결국 유산하셨다고 들었어요. 산모가 고령이라 자궁 상태도 안 좋으셨나 봐요. 결국 이렇게 될 거였으면서 그렇게 고집을 피우고 여러 사람 지옥으로 내모셨네요. 나중에 듣기로는 전 남편은 본인 어머니와 완전히 손절해서 인연을 끊었다고 들었고 직장도 외국으로 나가려고 준비 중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이혼의 상실감에 빠져 많이 우울해하다가 운동으로 극복하고 그 과정에서 만난 연하의 남자와 연애하다 결혼했어요. 저를 사랑해주는 남자를 또 만날 수 있을지 많이 불안했는데 걱정했던 제 자신이 우스울 만큼 사랑 듬뿍 받고 배려받으며 지낸답니다. 돈도 많이 버는 안정적인 재력의 남자라 신혼집 첫 시작을 34평 신축 아파트에서 시작했고 시부모님 역시 너무나 사려 깊으시고 존경스러울 분들이라 제가 많이 따릅니다. 며느리로서 사랑도 많이 받고요. 제 일전의 결혼 생활에 대해서도 다 아시고 저를 품어주시는 좋은 분들이세요. 저 역시 전 시댁이 놀라우리만큼 무개념 집안이어서 그런지 지금 시부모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머님도 그런 제 마음을 이해하시는지 부담 안 주려 노력해 주시고요. 저는 정말 복받은 여자 같습니다. 아직 임신을 못했지만 준비 중이에요. 예쁜 아이 낳아 행복한 가정 잘 지키고 싶습니다. 제 결혼 사연 정말 스펙타클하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니다 싶을 때 빨리 발 빼고 손절하는 게 장기적인 인생으로 봤을 때 훨씬 현명한 것 같아요. 전 남편에 대한 죄책감으로 미적거렸으면 제때 이혼하지 못했거나 이혼해도 제가 욕을 먹었을 것 같네요.